정부 규제에도 암호화폐 투자 열풍은 최근 식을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. 최근에 리플이 이더리움을 제치고 시가총액 이 위의 암호화폐로 급부상을 했는데요. 자세한 내용 장가희 기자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장 기자, 리플이라는 암호화폐 최근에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
네, 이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리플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구 일에 미국 시장에서 <clears throat> 오십육 퍼센트 폭등을 해서요.
예. 예.
이 사상 최고치인 이 점 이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이 시가총액은 팔백육십삼억 달러, 우리 돈으로 구십이조 이천억 원으로 이더리움의 칠백삼십억 달러를 추월했습니다. 이 오늘 오전 코인마켓캡에서 리플 시가총액은 팔백칠십사억 달러고요. 그리고 시세는 이 점 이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
지난 금요일에 작년에 이순영 기자와 함께 얘기할 때는 리플 보고 동전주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보니까 동전주는 벗어났더군요.
네. 네.
또 리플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이 리플은 이천십삼 년에 등장을 했는데요.
예.
은행 간 비효율적인 송금 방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작된 암호화폐입니다.
예.
이 리플 코인이라고도 하고요. 이 리플을 통하면 이 해외 송금을 단 몇 초 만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초당 천오백 건의 거래량을 또 처리한다고 합니다. 이 특이점은 리플은 채굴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.
채굴이 불가능하다.
네, 처음에 천억 개가 발행된 이후에 리플랩스가 최대 매달 최대 십억 개씩 시장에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리플 가격은 이천십육 년 말 시점에만 해도 <clears throat> 일 센트도 못 미쳤는데요. 지난해에만 삼만 사천칠백 퍼센트를 뛰었습니다.
삼만 퍼센트가 넘었군요.
네, 비트코인이 천사백 퍼센트, 이더리움이 구천 퍼센트 올랐는데요. 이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입니다. 리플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이 엄청난 기세로 이천십칠 년을 마칠 수 있어서 자랑스럽다, 이렇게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
사실상 근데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일 위가 비트코인이었고 이 위는 이더리움이다.
네,
이런 게 공식화돼 있었는데 좀 바뀐 건가요?
맞습니다. 네, 그렇죠. 이 리플이 지난해 오월에 이더리움을 제치고 이 위에 올랐었는데 또 곧바로 폭락을 했었거든요.
예. 예.
이, 하지만 최근 이더리움은 다른 신흥 암호화폐들에게 따라잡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최근 비트코인 캐시가 이더리움을 위협하기도 했습니다.
예. 그런데 어제 보니까 당분간 뭐 암호화폐 신규 거래가 이제 안 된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리플은 오르고 있습니다만 이런 내용이 좀 우리나라에서 나오더라고요.
네.
이것도 어떤 얘기입니까?
네, 이 금융위가 지난달 이십팔 일 암호화폐 관련 금융권 점검 회의에서 이 후속 조치를 논의를 했는데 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은행의 가상계좌 신규 발급을 중지를 하기로 했습니다.
예. 예.
이에 따라서 거래소 회원 가입은 가능한데 이 신규 거래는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금융당국은 앞으로 암호화폐를 처음 거래하는 사람은 이 본인이 확인된 거래자의 계좌와 암호화폐 취급업자의 같은 은행 계좌만 입출금을 허용하는 이 실명 확인 입출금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할 방침입니다.
예.
또 은행들이 이 실명 확인 입출금 시스템을 도입하는데 짧게는 일, 이 주 그리고 최대는 한 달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금융당국은 실무 태스크포스를 이달 초 발족을 하고요. 이 실명 확인 입출금 서비스 도입 시점을 최대한 앞당기기로 했습니다.
이뿐만 아니라 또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새해부터 이 미성년자 거래를 전면 중단하고 있는데 이 빗썸의 경우에는 일 일부터 미성년자의 가입 또 매매를 막았고요.
예.
이 코인원은 오 일부터 미성년자의 계정 사용을 금지합니다.
일단은 어, 빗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하루의 수익률이 삼십칠억 원이다 이런 기사가 오늘 아침에 나왔고요.
네,
금융당국의 규제 얘기를 보자면 청소년과 외국인의 거래를 제한하기 위한 목적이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나섰는데 일단은 규제에 관련해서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그런데 정부가 암호화폐 열풍에 좀 제동을 거는 편인데 우리나라에선 그도 그럴 것이 예치금 총액이 뭐 이조 원이 넘었어요.
네, 이조 원, 지난달 기준으로 이조 원을 넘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예.
네, 일 년 새 예순네 배가 급증을 해서요. 이 거래소 예치금 총액이 지난달 기준 이조 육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
예.
이 가상통화 예치금은 이 가상통화를 사고팔기 위해서 이 실물 화폐로 예치해 놓은 돈을 의미를 하는데요. 은행별로 한번 살펴봤더니 이 산업은행 그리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등 국책은행 예치금이 일조 삼천억 원 정도 됐고요. 또 시중은행이 칠천사백억 원 정도 됐습니다. 이 국책은행의 예치금이 조금 더 많았는데 이 이유를 살펴보니까 이 업비트에서 주로 활용한 가상계좌가 기업은행을 통했기 때문으로 파악이 됐습니다.
그렇군요.
네, 이처럼 이 투기 열풍이 식지 않고 있는데 이 만약에 이 보안이 취약한 거래소가 해킹 등으로 피해를 입을 경우에는 이 투자자들의 피해가 좀 천문학적일 것으로 보이고요.
네.
또 여기에 더해, 더해서 이 정부는 암호화폐 투기 과열이 계속될 경우에는 뭐 거래소 뭐 폐쇄 카드까지 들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사실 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하지만 이 광풍을 막을 조치, 이 조치는 계속해서 필요해 보인다 이런 지적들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
해킹과 파산 신청이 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안은 분명하게 필요해 보입니다.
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장가희 기자였습니다.